아, 3학년한테 안 주려고 했는데.
아,
야, 민준아.
아, 그래? 응? 동건이가 너네 공격을
오슈. 아, 시우.
이런데 가면.
어, 방금
존나 빨리.
방금
됐어. 민기 죽는 법은 알아?
준비. 이따가 재원이 준비.
그거 아닌데. 네. 지단은 코드 들어갈 거죠.
어.
야, 이게
김포드 또 한번 써야지, 김포드.
이게 슈팅 때려야지. 이게 최대. 이 느낌 막.
나 뭐야?
가온.
쓰레기
날라가지나 이제.
와. 끝나돼요.
뺏겼습니다.
왜?
뭐야?
하지 말라고 최영. 야, 이거 뭐해? 누구야 이거?
야, 강이 앉아. 쉬고 있어. 재원이 앉아서 쉬고 있어.
아니야.
끝이
약정을 되는데 너무 맛있어.
같이 바로.
맛있어.
그렇지. 가져가, 가져가.
호날두.
가져가면서 찾아.
우와.
가자.
내가 사줬어.
뭐해?
이현아리.
왜?
자주.
자기가 달라고 해. 달라고 해.
이현이는 종종 먹네. 안 돼! 오, 지금. 안 돼. 그 태클. 가야 돼, 그냥. 태클 할까?
아니, 너 체크 안 해도 될 거야. 비행기 저거 뭔지 알아? 비행기 다 있잖아. 비행기 네가 딱 기준에 날아가잖아.
부스터.
필요한 상황이면
조연하려고.
그래?
몰라.
아, 거기서 던지고 있어?
때려야지.
네가 경우의 수를 많이 갖고 있어야 돼. 네가 뭐 골 잡았으면 드리블 돌파를 할 건지 아니면 원투 할 건지 그걸 하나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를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고.
까비 나였으면 너 남자야?
근데 니네 오늘 골 잡고 시작하니까 애들이 니라는 선수가 의지하지 않아. 이런 애들 너무 템포가 불안한 거야. 아니? 얘네가 공을 안 건드잖아. 오늘 너희도 못 던지잖아.
그냥 낙이야 낙.
경수랑 새벽에서 했을 때? 새벽에서 했을 때보다 지금 경기 템포 훨씬 느리지 얘네들. 그럼 오히려 네가 경우에서 많이 가지고 이것 때보다 저것 때보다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 생각해, 야, 템포가 느리다고 너네도 느리면 어떡해. 너네 템포를 생각해.
블랙블랙.
아닌가 쓰는 건 좋은데 경우의 수를 많이 가지고 있으라고 아저씨처럼.
중에 가장 집중해야 할.
그거 하나 끝이야. 얘네요. 3, 4학년 섞여 있는 것 같은데? 3학년이 6명밖에 없어.
아, 이거 내가 있는 거랑 똑같다. 나도 이거 있는데.
모르겠어요. 처음에는 4학년 나온다고 했는데 성적이 나오는
나도 이거 있었어.
몰라. 어떻게 알아 그걸.
파란색이야. 근데 거의 다 꼴찌 아니야.
야, 여기서 얘네가 이렇게.
잠깐만요. 만져서 바보야. 야, 중민이가 대신 때려야겠다. 중민이가 잘하네. 아니.
티, 티, 타, 타.
뭐야? 와우. 아, 수비가 아니야.
왜?
아니더라.
2번.
이러고 아, 뭐야, 봐봐.
이렇게.
몇이야?
거미 떨어진다, 거미 떨어진다.
게임 뛸 거 안 뛸 거야?
뛸 거예요.
<laughs> 아, 바뀌었어? 뜨는 거 보고?
아니?
귀여워.
맞아, 바보. 있잖아, 바보. 야, 봐봐. 티키타카. 이렇게 막고 있을 거야, 수비는. 이렇게 막고 있으면 봐봐. 티, 봐봐, 야, 내 티. 티, 티, 타, 카.
와. 나와,
티, 티, 키, 타, 카.
아니, 이건 그냥 제가
근데 만약 승유가 볼을 잡았다. 승희는 드리블해, 드리블. 수비는 킥이야, 얘는. 근데 체력이 있으면 무조건 마무리하고.
나 왜 안 떨어졌어, 얘들아? 왜 안 떨어졌어?
저기 앞에서 또 다른 거 있었다고.
뭔 소리야?
아직 남자친구야.
나는 안 뺏겨.
오.
네.
안마비.
제가 왼쪽 할게요.
때려! 우와.
앞으로.
앞으로가 아니라 방향을 어디로 잘 봐봐.
바깥쪽. 이거 공인데 공
오른발 좀 저렇게 안 할 거예요?
야, 네가 여기서
2살밖에 안 되네.
한유리가 체크를 잘 따라.
이거
이건
역겨워. 자기야 한 대를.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약간 위험하다.
네, 애들 많이 늘었네요.
왜 튀어나와? 사진 찍는데 너 뭐야? 아니, 동영상. 내 말은.
발 걸렸어, 망했어. 잠깐만. 어, 됐다. 효과 벗겨가지고 전에 나 던져가지고. 아, 진짜 던져.
됐다. 사이. 됐다! 와!
아버님 저 때문에 카메라 안 꺼내신 거 아니죠? 저 때문에 카메라 안 꺼내신 거 아니죠? <laughs>
애들이
민준이가 태클할 때
제조해줘.
준민이 형
뺏긴다. 승우한테 뺏긴다.
8번.
그 예언은 맞았던 걸로.
됐다.
아, 야, 투표해.
됐다. 훅.
오케이. 오케이, 가자.
됐어.
아니.
가운데 반승.
나 엄마한테 혼났다, 어제. 어제 생선 먹었거든? 어제 생선 먹었어. 엄마가 가시 이렇게 들고. 엄마가 엄청 큰 생선 드시는데, 내가 먹어줘야지. 짜장 비비.
마스크 벗어도 돼요? 네.
응, 요 뒤로 와, 이제. 밑에, 거기, 모르겠어. 될 것 같은데? 근데 매트야, 금 밖으로 나와. 민준이도 그 금 밖으로 갖고 나와. 어. 위험하다, 위험해.
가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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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오나.
올라갔다. 빡빡
석준한테. 아. 승우, 해결. 오케이, 가온.
누구 나왔어, 누구 나왔어?
옵사이드예요.
업사이드래. 에이, 뭐야.
가온이가 났는데 옵사이드 걸렸어요.
콜리 어딨어요?
응?
콜리.
어?
콜리.
초콜릿? 아. 도현 아버님. 응?
근데 끝나고 먹을 거예요?
응. 어, 그런가 본데?
나와도
도현 아버님.
콜리시야.
도현이 가방에 초콜릿 어머님이 싸주셨는데?
3번 나왔다.
이거 표시하고 다녀.
콜 왜요?
저 동현이가 초콜릿 달라고 그러는데?
아까 줬었는데 또 달라고.
이렇게 만약에 골키퍼가 갖고 있어.
화장실 갈래?
그러면은 이렇게 가져가.
끝나고 우리 뭐 먹어?
그리고 내가?
도현이 먹어요.
저건 나야.
내 초콜릿 나야 31번
그건 나야. 근데
가온이 골 너무 멋있었는데?
11번 14잖아.
업사이드예요, 아버님.
오프사이드야?
아, 왜 그러세요, 진짜.
도현이가
<laughs> 일부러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아, 방금 그 드리블 치고 가서 슈팅.
야,
아,
끝나고
업사이드. 아, 이거 근데 못 찍겠다, 이거. 자꾸 놓치네요, 이걸.
아니야. 아, 이기면은 삼겹살이야. 나 치킨 싫어해.
아니 소리야.
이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같이 카메라를 같이 가야 되는데, 경기는 저걸 보면서 이게 잘 안 되더라고.
나 치킨 싫어해. 나 치킨하고 피자가 아, 맞다. 오늘 간식 치킨 아니고 햄버거는 좋아해.
햄버거 아니고 치킨.
이게 딱 동공을 따라가면 딱 좋을 텐데.
치킨 너네
네.
패스트푸드 3인방을 다 싫어할 수 있어.
나는 피자를 싫어해.
아니야, 난 치킨파야. 나 햄버거파.
아 진짜 진짜.
나도!
야, 너희 모짜렐라 치즈 좋아해?
야. 어, 엄청 좋아해.
겁나 맛있어. 겁나 맛있어.
난 치즈파는 아니다.
겁나 잘
<laughs> 야, 엉덩방아 찍었어.
띠뚜 딱 뚝딱 떡.
야, 최가온 엉덩방아 찍었어. 진짜?
똥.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마지막으로 얘가 또 이거 마지막으로 얘가 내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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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엉덩이 망.
아, 좋아.
들어가서 치고.
아, 너무 좁아요, 아버님. 너무 좁아요.
화끈한 칭찬.
뭐해?
이 만약 삐끼 상황이 났다 그럼 괜찮아. 아니면 꼴려야지. 아니 나도 되게 잘 차.
아, 그래? 네가 2학년에서 에이스야? 최율 아니야? <laughs> 진짜?
아 채율이 아 그럼 내가 더 못하면 내가 왜 3학년에서 두개 있어. 2학년 때 채율은 3학년. 화끈한 칭찬. 빨리. 여기 두명 쓰고. 인정.
3대1로, 아, 3대 0으로 이기고 있어요.
아.
아니야.
상대방 엉덩이 얘기 나왔어.
비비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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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삐삐.
아이고.
허진우 이거 뭔데? 허진우가 이렇게 탁 밀어서 상대가 날아갔는데
뭐야, 6번이, 아, 9번이 두 개야. 와.
하나는 6번이야.
어제도
얘가 형아.
아닌데. 내가 형한테.
나한테
봐봐, 얘가 이제 골키퍼. 얘가 이제 골키퍼고, 얘가 이제 공.
얘가 딱 원킥.
얘가 이제 공이야. 얘가. 나 너무 맛있어.
다음에 뭐야?
아, 나 뛴다.
끝난 거야?